안녕하세요. 실제 사용자분들의 리뷰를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 장단점 중심으로 짧게 정리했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알아볼 상품은 소형김치냉장고입니다. 그럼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5위는 미니김치냉장고입니다. 저렴이 미니김치냉장고로 냉동고로도 활용 가능하고 작동법 간단한 제품입니다. 해외 직구로 AS 안됩니다. 4위는 하이얼 미니 스탠드 김치냉장고입니다. 디자인 깔끔한 제품으로 올해 7월 출시 신제품이고 1년 무상 AS 제공 중이며 에너지 소비효율 1등급입니다. 3위는 삼성 뚜껑형 김치냉장고입니다. 가성비 우수한 소형 김치냉장고로 기본에 충실한 제품이며 삼성 제품으로 AS 잘 되어 있고 친절하게 설치해 주십니다. 2위는 하이얼 레트로 소형 김치냉장고입니다. 레트로 디자인의 제품으로 기본에 충실했고 1인 가구나 서브용 김치냉장고로 좋고 작동법 간단합니다. 1위는 LG 디오스 뚜껑 김치냉장고입니다. 가장 리뷰 좋은 소형 김치냉장고로 LG 제품으로 내구성과 AS 잘 되어 있고 다용도로 활용 가능하며 탈취 잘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